이게 까발리진 귀거든요. 이게 내 귀야. 이게 안 좋은 게 뭐냐면 언니들 요거 있죠. 요 테두리. 요 테두리가 바깥으로 까발려 있는 거 있지. 이 귀는 언니들 구속받는 걸 싫어하고요. 남의 말을 잘 안 들어요. 이 중앙이 나거든 언니들. 이래서 이 여성분일 경우에는 밖으로 나가서 활동하시는 분들이랑 괜찮아요. 근데 집구석에 박혀서 내가 집안일을 한다든지 이러지는 못한다는 거야 언니들. 활동적인 성향들의 소유자들이 굉장히 많고요. 이혼하기가 쉽다. 근데 좋은 거는 예술적 감각이 뛰어나다. 내가 이 분들이 이거는 귀 테이프예요 언니들. 귀 테이프. 네, 이제 귀 성형할 거야. 내돈내산이에요. 저 광고 아니에요? 이 까디 집힌 거 있잖아요. 여기 뒤에 뒷부분에 이거 붙이는 게 있어 언니들. 붙이면 돼. 아주 쉬워요. 자, 보여? 언니들? 보여? <laughs> 자, 여기 까디 집힌 거 이거 보이지? 자, 언니들 이거 봐봐. 바로 펴지는 거 보이죠? 이렇게 성형이 가능하다니까 언니들. 진짜 나 진짜 또 흥분한다 또. <laughs> 까디 집힌 귀들은 이런 귀 테이프가 있더라고. 나 이혼하기 싫어. 난 이혼하기 싫거든. 나 아직 결혼도 안 했지만. 이게 나도 내 주장이 세기는 해, 언니들. 나도 인정해요. 저게 맞아. <laughs> 바깥에서 활동해야 되는 사주도 맞고, 나 집구석에서 나한테 집안일 시키면 죽여버리고. 아, 죄송합니다. <laughs> 이게 언니 뒤에 있잖아요. 여기 까디 집힌 곳에 여기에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이 테이프가 되게 단단해. 이게 그냥 이렇게 서. 정면에서 봤을 때 귀가 안 보이는 관상이 있어요. 고집이 세고 집념이 강합니다. 이 내 눈썹보다 좀 높이 있는 게 좋고요. 눈썹을 누르는 듯한 관상의 귀가 좋다. 예, 엘프 귀는 좋지 않습니다. 이렇게 뾰족하고 날카로운 귀 있죠. 이런 분들은 제 명예욕이 상당히 강해요. 이 누운 귀 있잖아요. 이 딱 정면으로 봤을 때 귀가 잘 안 보이는 사람들은 언니들 그렇게 크게 노력을 안 해도 내 노력에 비해서 얻어지는 게 많아. 특성상 아무리 말을 해도 듣지를 않아. 그 사람들이 아, 어차피 얘는 말을 해도 안 들어먹을 사람이니까. 대표적으로 김영삼 대통령님이 이 누운 귀거든요. 딱 정면에서 봤을 때 귀가 잘 안 보이는 관상. 언니 귀가 빨간 사람들이 성격이 급해. 끄무스름하려면 신장이 안 좋고 자궁이 안 좋고 간이 안 좋습니다. 귀에 혈자리들이 다 있는 거 아시죠 언니들? 귀 패치들 있잖아. 막 여기 혈자리 뭐 붙이는 거. 만약 내가 간이나 자궁이나 이런 쪽이 안 좋으면 여기를 좀 지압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만약 위가 안 좋다. 그럼 여기 중앙 부분을 계속 꾹 눌러주면 돼 언니들. 두통이 온다 그러면 이 귓볼이야, 귓볼. 그리고 귓볼이 없는 사람들 있죠. 무거운 귀걸이 하나 장착하세요 언니들. 이 귓볼이 없어가지고 귀걸이를 차고 다니면 많이 늘어나요. 귓볼 내가 뭐라 그랬어요? 재물이라 그랬죠. 무섭잖아. 나도 칼 대는 거 싫어 언니들. 나 무서워. 겁이 많아가지고 저도.
진짜 개인적으로 너무 본을 따가지고 그대로 이렇게 입힌 거거든요. 평상시보다는 좀 많은 그런 기운을 받을 수 있겠다.